내 것도 없는데. <gasps> 뭐야 이거. 이십오 단계에 도달하는 게임이지. 산을 오를 수만 있다면 포상을 하지. 해골동굴 이십오 층까지 가라고? 나무 울타리 잔뜩 망가졌네. 나무도 없는데 나무 울타리가 망가지고 있어. 보석 일단 집어넣고, 음, 이거를 더 있나? 오, 더 있네. 그리고 철광을 하나, 둘, 석영을 하나, 나머지는 다 집어넣자. 음, 어쩌지 이거? 넣을 공간이 없는데? 어, 뭐야? 눈앞에서 부서지고 있어. 교체할 때가 되었나? 울타리들을? 석재 울타리. 나무 울타리보다 튼튼하다. 단단한 나무 울타리. 단단한 나무가 필요하니까 못해. 나무 울타리보다 단단하다. 근데 돌도 별로 없는데? 돌 많이 있나? 돌은 많이 있네! 그럼 다 돌로 바꾸자. 아, 내년에 바꾸자. 내년에. 일, 일단은, 일단은 나무 울타리 쓰고 내년에 돌 울타리로 바꾸자. 크랜베리. 에잉? 오늘이야말로 닭을 사러 가자. 닭도 사고, 으, 뭐냐. 축사, 그 뭐냐. 닭장 업그레이드 시키는데 얼마가 드는지 보자.
그런 다음에 겨울 동안은 사막 던전? 거기로 가봐야지. 에비게일 만나야 되는데. 아, 아직 시간 안 됐구나, 어차피. 음, 귀찮아. 그 다음에 나무 울타리들이 여기, 어, 하나 꽉 찼다. 아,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이거. 바로 막지 마! 이렇게 한 다음에 지금 있는 것들은 다 정리한 다음에 갖다 팔 거 팔고. 아, 여기 실시간으로 부서지고 있네. 난리 났네. 나무 울타리 퍼센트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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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다 오래됐구나. 우리 집 울타리들. 그러긴 하지. 아무리 그래도 눈앞에서 실시간으로 부서질 줄 몰랐지만. 어, 이건 아닌데? 얘네는 딱히 안 건드려도 되겠는데? 인피니티? 음, 위만 그거 하자. 위만 보강하고, 음, 위만 보강하면 될 것 같아. 위에 부신 것만. 숫자가 부족하려나?
하나, 둘. 하나. 아, 다 했네? 문 닫고. 음. 뭐, 이 정도면 됐지. 집어넣고, 이거는 여기다 집어넣고, 에, 이거는 팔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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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는 건데? 포도. 그래. 금 있는 거는, 아, 이게 뭐야, 이거 다 팔아버려. 이거 팔고, 이것도 팔고, 하지 말까? 이거를 집어넣고, 이러는, 이러자, 이거, 아, 이러면 됐어. 나머지 다 팔아. 석류. 백년초 열매. 백년초 열매 뭔가 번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 다음에, 과일 집어넣, 과일 집어넣고, 이것도 집어넣고, 도끼를 금도끼로 바꿀, 그래, 금도끼로 바꾸자. 금도끼로 바꾸고자. 에비게일 만나서 선물도 주고, 도끼도 금도끼로 바꾸고. 에비게일! 에비게일! 오늘의 퀘스트는 오. 에비게일! 에비게일! 잉. 아니, 그놈의 크랜베리 진짜 빌어먹을. 미안해. 크랜베리 진짜 정말 미안해. 그 크랜베리. 내가 뭐라고 하, 사과를 할 수, 말도 없다. 정말 미안해, 크랜베리. 먹지마, 내가 파는 거. 넌 내가 호박 줄게. 호박 곧 있으면, 곧 있으면 수확해, 호박. 음, 많이 채웠어. 또 업그레이드. 황금도끼. 이러고서 난 이제 어디로 가냐?
아, 아, 아. 그거 사, 그거 사러 가야지. 닭. 닭 사러 가야지, 닭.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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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엥? 아, 맞다. 화요일은 다 같이 에어로빅 하는 날이지? 그 아줌마들. 깜빡했다, 야. 어쩔 수 없지. 광산 가야지. 광산을 가가지고 뭘 캐야 되지? 내가 지금 필요한 게 뭐지? 아, 금도 필요하고 뭔가 하려면은 필요한 게 슬라임 알 압축기는 뭐지? 백 개의 슬라임을 하나의 슬라임 알로 압축시킵니다. 배터리 팩이 없는데요? 아니, 배터리 팩을 어떻게 만들어 대체? 사는 건가? 마요네즈 기계. 일단 던전 가가지고 오늘은 금을 캐자. 어차피 시간 좀 지났고. 아비게일이 선물을 안 받는다니 상심이 크군. 아니 뭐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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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도 오늘 영어 말하나? 그렇군요. 에어로빅! 닭장 업그레이드 하는지 얼마, 얼마인지 결국 모르네. 아. 어? 아! 미안해. 내가 네 선물 안 챙겨왔어. 이거라도 받아줘. 챙겨올라 그랬는데. 아, 너, 너 요즘 못 봐가지고 깜빡했다. 정말 미안해. 다음에 꼭 네가 좋아하는 얼어붙은 눈물 챙겨올게. 오늘은 팔십 층. 사다리는 찾았고, 광석은 없고, 열린 사다리 있고, 광석은 없고, 단단한 나무 하나.
이거 가져가자. 우리 농장 너무 어두워. 밤 되면은. 우리 농장에 필요한 거야, 이거. 그러면은 이제 사다리 찾자. 어잉? 여기 있네. 바로 앞에 있었구나. 사다리가 없네. 이씨. 겁나 몰려오네. 사다리가 나왔네? 찾을 필요 없이. 하나, 둘. 어, 나 피 왜 이래? 저, 안 돼! 와인 하나 완성. 팔고. 어차피 에비게일한테 선물 못 주니까 가지고 대화만 하자. 이거 다 팔고, 이 밑에 있는 게 올 가을 마지막 수확이 되겠구만. 아, 이게, 이게 마지막 수확이 되겠구만. 나흘 남았으니까 딱. 다 채집했나?
호박이 덜 자랐어? 하루가 남았네? 하... 호박. 그리고 저기 울타리 부서졌네? 여기 있는 거 갖다가 저기다 심어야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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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음, 음. 지금 설치하러 갑니다. 에잉? 겁나 많이 부서졌네? 생각보다 많이 부서졌잖아. 저기 별로 안 남았나? 아, 그러네. 마음 같아서는 지금 다 하고 싶은데 도끼가 없다. 에비게일이나 만나고 가자. 하루의 시작은 에비게일이지. 에비게일! 지금 가고 있어! 아, 조지 할아버지 생일. 옥을 윌리엄한테 갖다 줘야 되네. 생각해보니까. 윌리엄은 누구였지? 윌리엄... 뭐, 아니, 엘리엇? 원리, 아, 원리였구나. 원리를 찾아서의 원리? 원리 어떻게 생긴 애였지? 아, 낚시꾼. 옥 하나 챙기고 일단 에비게일부터 만나야 돼. 선물은 오, 이번에는 선물은 못 주지만 일단 만나야 돼. 안녕하세요? 하루의 시작은 에비게일이다. 나왔어!
크! 집에서 안 나오네? <laughs> 뭐 이, 이럴 때도 있는 거지. 그래, 이럴 수도 있는 거지. 음, 애비게일도 자기 사생활이 있는 사람이고. 그래. 음, 그렇지. 이거 박물관에 기부되네? 아, 에비게일한테 선물을 못 준다니. 에비게일을 만나지도 못하고 인사도 못한다니. 제길. 원리 아저씨나 만나야지. 야, 아저씨! 옷 가져가, 옷! 얼마? 육백 골드? 어, 그래. 에이, 뭐야. 조지 할아버지, 조지 할아버지 형, 생일 선물이나 줘야지. 에이씨, 여기까지 괜히 왔어. 비켜! 비키라고! 조지 할아버지 여기 살지? 할아버지 오늘 생신? 응, 안녕. 다음에 봬요. 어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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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니! 하늘은 날 버리시지 않는구나. 에비게일! 안녕?
기르고 있어. 응, 널 위해서. <laughs> 박물관에 기증한다. 호박? 당연히 길러야지. 당연하지. 호박 정도야. 당연히 길러야지. 음, 지금 당장 받고 싶지 않다. 아, 바이바이. 아, 기분이 좋아졌어. 비켜. 아, 에비게일 만나고 나니까 기분이 확 좋아졌어. 이제 닭을 사러 가야지. <laughs> 닭 얼마예요? 닭 얼마? 팔백 골드 한 마리에? 어, 드디어! 어디까지 가야 돼? 일. 씨 일. 이렇게 하면 되려나? 하나, 둘, 셋, 넷. 똑같은 것 같은데. 씨 이. 씨 삼. 몇 마리까지 집어넣을 수 있지? 그걸 모르겠네. 씨 사. 몇 마리까지 집어넣을 수 있는 거야? 어? 꽉 찼어? 공급품 구입. 난방기 하나 사고, 자동 그래비. 하나, 둘, 셋, 넷.
안녕 얘들아. 둘, 셋, 넷. 밥 먹어라. 그리고 어, 여기다가 그 다음에 이거 업그레이드 하는데 얼마인지 보자. 내가 듣기로는 들은 바에 의하면은 닭장이든 뭐든 업그레이드를 세 번 하면은 내가 밥을 주지 않아도 자동으로 공급된다고 들었는데. 농장 건물을 짓는다. 어? 이게 업그레이드가 안 되나? 외양간 얘기하는 거였나? 마구간, 슬라임우리, 대형 닭장. 이걸 만들어야 되는 거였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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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뭐, 그래. 이제 할 짓이 없다, 그러면. 에비게일도 만났고, 닭도 샀고, 이제 애안이 없다. 음, 청경채는 왜 여기 있어, 근데? 어, 울타리 또, 또 부서졌네? 실시간으로 막 부서지고 있어. 나 보고 있는데. 슬프게 쓰리. 그냥 자야겠다, 오늘은. 굿나잇!